남북은 두 개의 국가다. 통일부 장관과 국가안보실장이 정반대 주장을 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번 논란의 핵심 짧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최근 남북은 실질적으로 두 국가다. 유엔 동시가입으로 이미 그렇게 인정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실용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취지였는데요. 하지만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정부는 두 국가론을 인정하지 않는다. 남북은 잠정적 특수관계라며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. 문제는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발언이 북한의 두 국가론과 겹쳐 보인다는 겁니다. 김정은은 최근 남북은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는 별개의 국가다라며 영구 분단을 법제화하겠다고 했죠. 더구나 우리 헌법 3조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. 이 조항 때문에 북한을 별개의 국가로 인정할 수 없다는 해석이 강합니다. 실제로 외교 안보 라인에서는 남북은 국가가 아니라 특수관계라는 입장이 전통적으로 유지되어 왔죠. 바로 이런 맥락 때문에 장관 발언이 북한 주장과 맥을 같이 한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 그렇다면 현 정부의 공식 노선은 무엇일까요? 통일부 장관 말처럼 두 국가로 보고 가야 하는 걸까요? 아니면 안보실장 말대로 두 국가로는 인정하지 않는 걸까요?